조선족 등 중국인이 밀집했던 차이나타운에서 중국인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과 구로구 가리봉동 등 유명 차이나타운 인구가 삼 년 새 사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외국인 중 중국인 비율이 구십 퍼센트인 것을 볼 때 대부분 중국인이 줄어들었다는 건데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차이나타운에서 중국인들은 끊임없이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만 유독 한국 차이나타운 내 중국인들이 기를 못 펴고 급격히 줄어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은 중국의 한 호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들의 손에는 곡괭이와 삽이 들려 있는데요. 손에 든 물건만 보면 공사장 인부들인가 싶지만 그들의 모습은 일을 하려는 인부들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백 명에 가까운 이들은 손에 든 연장으로 호텔 로비와 호텔 내부를 박살내고 있는데요. 깜짝 놀란 호텔 직원은 황급히 도망을 치고 급하게 호텔을 빠져나온 사람들은 숨죽이며 그 광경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흑사 영화를 찍는 중인가 착각이 될 정도로 조폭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상황이었죠. 사실 이 호텔은 중국 조폭이 운영하는 호텔이고 곡괭이와 삽으로 호텔을 때려 부수는 사람들은 중국 특수부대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의 시작은 매우 찌질한 이유였습니다. 중국 동북지역 헤베이성의 석가장에 진법한 호텔, 이 호텔에 평범한 인상의 오십 대 남성 두 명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평범한 인상의 이 남성 중 한 명은 중국 허베이성이 주둔하고 있는 중국인민해방군 제이십칠 군 총사령관인 친웨이장이었습니다. 이들은 사우나를 즐기기 위해 호텔에 들른 건데요. 그런데 친웨이장이 사우나를 즐기던 중 실수로 찻잔을 하나 깨뜨렸고 깜짝 놀란 친웨이장은 호텔 측에 사과를 하며 찻잔 값의 다섯 배를 배상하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일반 호텔의 종업원이라면 오히려 괜찮다고 했을 테지만 조폭 출신이었던 이 종업원은 그 정도로는 안 되지라며 찻잔 값의 백 배를 물어내던가라며 으름장을 놓았죠. 자신의 진심 어린 사과에도 험악한 분위기를 만드는 호텔 종업원의 비상식적인 행동에 친웨이장은 화가 났고 여기 사장 나오라 해라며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자 종업원은 내가 뭔데 큰 소리야? 사장을 만나고 싶으면 돈을 내라며 비아냥거렸죠. 친웨이장은 머리끝까지 화가 났고 나는 군총사령관이오라며 자신의 신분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조폭 종업원은 행동이 바뀌지 않았는데요. 내가 군총사령관이면 나는 시진핑이야라며 더 강도 높게 빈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소란을 알게 된 친웨이장의 운전병이 급하게 달려 나왔습니다. 그는 평소 친웨이장이 화가 나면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운전병은 종업원에게 찻잔값의 열 배를 주고 친웨이장을 데리고 나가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종업원과 같은 흑사회 조직원들이 무기를 들고 나오면서 사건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그들은 찻잔값의 백 배를 배상하지 않으면 호텔을 나갈 수 없다고 억지를 쓰기 시작하죠. 너무나 화가 난 상태였지만 친웨이장은 일이 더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 찻잔값의 백 배를 물어주고 호텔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조폭에 불과한 흑사회가 군총사령관을 향해서 이렇게 터무니없는 짓을 할 수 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허베이성을 장악하고 있던 흑사회는 이미 지역의 경찰과 정치계 인사들에게 뇌물을 주었고 그들은 흑사회가 어떤 범죄 행위를 행해도 모두 눈 감아주기로 약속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뇌물의 힘을 믿고 멋대로 해온 흑사회는 총사령관을 건드리는 것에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그들만의 착각이었습니다. 중국의 군 총사령관은 능력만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친웨이장의 집안은 초엘리트 군인 집안이었는데요. 아버지는 국방부장이었고 동생은 부사령원 출신이었죠. 친웨이장 역시 후에 아버지처럼 국방부장이 될 만큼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집안의 사람이었는데요. 이는 중국의 최고 직책의 인물들과 끈끈한 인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호텔에서 찻잔값의 백 배를 물어주고 나온 친웨이장은 즉시 부대에 복귀했습니다. 그리고는 특수부대 집합명령을 내리며 이렇게 말했죠. 쓰레기를 청소하러 간다. 삽과 곡괭이를 들고 출동하라. 친웨이장의 명령이 떨어짐과 동시에 모든 특수부대는 호텔 앞으로 집합했습니다. 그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호텔 밖을 장악했고 곡괭이와 삽을 휘두르며 호텔 전체를 때려부쉈죠. 호텔 전체가 난장판이 되는 걸 지켜보던 흑사회 조직원들은 두목에게 연락을 합니다. 지금 당장 와보셔야 하겠습니다. 군인들이 호텔을 박살내고 있어요. 이 소식을 들은 흑사회 두목은 평소 뇌물을 바치던 고위공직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이 상황을 막아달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잠시 후 흑사회 두목은 부하들과 현지 공안국장, 경찰 스무 명을 동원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총기 소지가 불법이지만 은밀하게 챙겨뒀던 총기까지 들고 갔죠. 하지만 호텔에 도착한 그들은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에 벌벌 떨 수밖에 없었는데요. 완전 무장을 한 특수부대가 호텔 전체를 에워싸고 있었기 때문이죠. 흑사회 두목 앞에서 공안국장은 허세를 떨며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며 호통을 쳤습니다. 공안국장의 호통 소리에 친웨이장이 나타났죠. 친웨이장을 본 공안국장은 바짝 군기가 들어간 모습으로 경례를 했고 친웨이장은 공안국장을 향해 내가 알바 아니다라며 괜히 끼어들지 말라는 손짓을 했는데요. 총사령관의 등장은 상상치도 못했던 공안국장은 흑사회 두목에게 다시는 아는 척하지 말라고 소리를 치면서 그 자리에서 도망쳤습니다. 자신이 뇌물을 주는 최고 권력자였던 공안국장이 꽁무니가 빠지게 도망을 치는 것을 본 흑사회 두목은 그제서야 분위기 파악을 했는지 친웨이장에게 많은 돈을 바치며 싹싹 빌었죠. 하지만 이미 늦은 일이었는데요. 친웨이장은 흑사회 두목 쪽은 쳐다보지도 않고 특수부대원들에게 호텔을 마저 부수게 한 뒤 네 놈들이 중국에서 절대 살 수 없게 만들겠다는 말을 남기고 부대를 끌고 돌아갔습니다. 이날 이후 흑사회 두목은 자취를 감췄고 흑사회 조직 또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 전체에 큰 충격을 주면서 중국 씨씨티비에 방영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후 중국에서 사라졌던 흑사회는 시간이 지나 일본과 아시아 국가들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한국의 차이나타운에도 나타났습니다.
영화 범죄도시의 악역 장첸의 모티브가 된 실제 인물 역시 흑사파의 행동대장이었죠. 당시 한국 차이나타운에 중국 흑사회 조폭들이 잔뜩 몰려와서 크고 작은 문제를 일으켰는데요. 그들은 이천 년대 초반 차이나타운의 세력을 장악했고 그 일대를 자신들의 손아귀에 쥐락펴락하고 있었죠. 실제로 영화 범죄도시를 보면 그들의 문제가 어느 정도였는지 가늠해볼 수 있습니다. 중국 조폭의 세력 다툼까지 한국에서 일어나면서 차이나타운을 넘어서 한국 사회에 큰 문제가 되었는데요. 서울 구로구 가리봉동의 차이나타운에는 원래 흑룡강파가 먼저 장악하고 있었지만 연변 흑사파와의 전쟁에서 참패한 후 흑룡강파는 다른 지역으로 밀려나면서 주도권을 상실했고 차이나타운을 장악한 흑사회는 한국 조폭들조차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세력이 커졌습니다. 그들은 가리봉동 일대의 노래방, 오락실 등 유흥업소를 장악했고 불법 행위를 일삼았으며 한국 상인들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큰 돈을 뜯어가며 막대한 피해와 공포감까지 조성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차이나타운에서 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흑사회 출신 조폭이 흉기를 휘두른 강력 사건이 발생한 건데요. 영등포 경찰서는 특단의 대책을 세워 경찰관과 형사들까지 모두 출동을 했습니다. 경찰들의 진압에도 흑사회 조직원들은 흉기까지 휘두르며 위협을 멈추지 않았고 자칫 시민들의 안전까지 위협받는 심각한 사태로 치닫고 있었는데요. 이때 경찰기동대원들이 나타났습니다. 경찰기동대원들은 출동한 순간 우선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막무가내로 무기를 휘두르는 흑사회 조직원들을 순식간에 제압하고 모조리 정리했습니다. 모든 게 우리나라 군 특수부대 출신의 경찰기동대의 힘이었죠. 이 사건 후 흑사회 조폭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신고 건수는 크게 줄어들었고 차이나타운 근처에도 평화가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